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어, 일기예보에 의하면 십칠 도까지 대기 온도가 십칠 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날씨 정보는 그런데요. 실제로는 한 십오 도 정도 지금 현재 찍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아 좀 먹고요. 넉넉하게, 느긋하게 한 시쯤 됐습니다. 어, 왕피천 하루로 나가, 나가는 중입니다. 어, 파도는 한 잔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십칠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어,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만은, 음, 바닷물 수, 수온은 십 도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. 십 도 정도 보이고 있고, 대기 온도는 십오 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민물 온도는 그러면은 한 십이 도 정도 되겠죠. 음, 그만 이 도 정도 차이 납니다. 이, 삼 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이론적으로 이, 삼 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실제적으로 또, 어, 재 측정을 해보면은, 수온을 측정을 해보면 또 다르죠. 예. 결국은 현장에 가봐야 됩니다. 예측은 가능하지만은, 예상은 가능하겠지만은 그게 예상이 백 퍼센트 맞지는 않습니다. 아, 지금 바깥을 보니까 벚꽃이 다 폈어요. 야, 어느새 벚꽃이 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 건너편에 천방길, 뚝길, 뚝방길 가로 심어져 있는 벚꽃나무에 꽃이 다 폈습니다. 저기가 워킹하는 그 운동하는 코스죠. 산책로입니다. 제 생각으로는 지금 왕피천은 뭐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
날씨가 쌀쌀합니다. 좀 후-, 후덥지근하고 이래야 되는데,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오죠. 어, 오늘 올 수도 있고 내일 올 수도 있고 숭어가 그래 올 수가 있습니다. 모르 또 원덕은 또 왔을지도 모릅니다. 원덕 왔을지도 모르고, 또 영해 송천 대진 해수욕장, 고래불 해수욕장, 거기도 송-, 숭어가 왔을지도 모릅니다. 아마 물은 잘 내려갈 겁니다. 수량이 풍부하니까 물은 잘 내려가는데, 아, 민물이 문제예요. 관건입니다. 어느 다리 남대천은 지금 보, 보고 있는데요. 살펴보고 있는데 갯목이 뚫렸는지 안 뚫렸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. 아, 저 모래 포크레인으로 모래 쌓아놓은 것 때문에 정확하게 잘 안 보입니다. 아, 뚫렸어요. 뚫려, 뚫려 있는 것, 뚫려 있는 것 같습니다. 뚫려 있는 것 같아요. 운전 중이라서 지금 정확하게 집중해서 못 보고 있는데요. 오른쪽에 벚꽃이 보이죠? 예. 벚꽃나무 보입니다. 야, 어, 며칠 전만 해도 안 폈는데요. 뭐 하루 아침에 피는 것 같습니다. 뚫려 있습니다. 확실하게 뚫려 있습니다. 파도는 거의 뭐 없는 것 같아요. 영 점 오 정도. 그렇습니다. 염전해변 캠핑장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몇 팀이 와 있을까요? 캠핑 문화가 시들해져 가지고요. 하나, 한 팀, 두 팀, 세 팀, 네 팀, 다섯 팀, 여섯 팀, 일곱 팀, 여덟 팀, 아홉 팀, 아홉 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열 팀, 열 팀이네요. 뜨거운 물도 나오고 좋습니다. 염전 해변 캠핑장.
현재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어, 뭐 저쪽으로 가 있노? 야, 물이 이, 이쪽으로 떨어지나? 와, 길게 떨어진다. 야, 야, 여기 뭐 캠핑장 앞에서 떨어집니다. 아, 제구형이 와 있네요. 자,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올라갈 땐 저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저쪽 길게. 저쪽 편으로. 뒷바퀴 해서. 야, 뭔가 분위기는 좋습니다. 분위기는 좋은데, 야, 하나 한 마리 안 보이네. 야, 잘못하다 이거 빠지겠네. 야, 이렇게 길게 떨어집니다. 이제 해도 나고, 해도 나고, 전어 때도 한번 올 것 같아요. 어, 졸복 때도 한번 올 것 같고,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한번 수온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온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뭐 한 마리 있는데요. 구도, 구도 보입니다. 구도. 어, 구도라. 아, 그러면 좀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.
우리가 돼야지.
아, 그 뭐 대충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 도 아닙니까?
지금 밑에 나오나?
구 도.
밑에 나온다고?
예.
이제 민물은 밑에 나와.
민물은 한 십이 도 나올 거예요. 예측컨대 오랜 경험으로. 자, 저도 옷을 갈아입고 좀 전에 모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여기 재구 형은 많이 잡아, 한 열 마리 잡았고요. 자, 계속해서 아, 울산에서, 울산에서 김정태 회원이 오셨네요. 아, 이제 체력이 다 돼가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몇 마리, 한 다섯 마리 잡았나? 다섯 마리 잡았네요. 다섯 마리. 여섯 마리네. 다섯 마리인가? 다섯 마리입니다. 대숭어 한 마리하고 모치 네 마리, 아, 숭어 두 마리하고 모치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철수하겠습니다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 마리네요. 예.